안녕하세요. 어, 영춘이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도 요즘 그 전화 통화하면서 그 녹음 많이 하시죠? 자, 이제는 전화 통화 중에 녹음을 하는 것도 불법이 돼서 형사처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며칠 전에 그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이 그 상대방 동의를 받지 않은 대화 녹음을 금지하고 이에 위반하게 되면 최대 징역 십 년까지 처벌하기로 하는 내용의 통신비밀보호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했기 때문입니다. 자, 물론 그 개정안이 관련 위원회와 그 국회 본회의 의결을 통과해야 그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행 통신비밀보호법에 의하면은 자, 누구든지 공개되지 않은 다른 사람 사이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또 전자장치 또는 기계적 수단을 이용해서 청취하게 되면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형으로 처벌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즉 제삼자가 공개되지 않은 다른 사람의 대화 내용을 녹음하는 것은 불법이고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그 반대로 해석한다면 제삼자가 아닌 대화 당사자나 전화통화 당사자가 상대방의 동의를 얻지 않고 녹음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형사처벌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요즘에는 그 스마트폰이나 소형 녹음기가 보편화되면서 그 범죄 피해나 부당한 처우에 대비해서 대화를 녹음하는 일도 많고요. 또 업무상 사후에 그 일어날 일에 대비해서 증거를 남겨놓기 위해서 녹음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저도 평소에 그 업무상 녹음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특히 업무상 매번 녹음해야 되는 경우에는 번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전화통화를 하면 자동으로 녹음되도록 설정해 놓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동의받지 않은 녹음이 우리 헌법상 행복추구권의 일부인 음성권을 침해한다면서 그 대화 참가자 동의 없이 녹음하게 되면 최대 징역 십 년까지 처벌하는 통신비밀보호법 개정 법안이 이천십칠 년에 발의된 적이 있었는데요. 자, 그때 국회를 통과하지 못했었죠. 에, 그런데 또 이번에 그 오 년 만에 다시 개정 법안이 발의되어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 입법례를 찾아보니까, 자, 미국의 캘리포니아를 비롯한 그 십여 개의 주와 그 다음에 프랑스 등 일부 유럽 국가들은 이 사생활 보호 등을 이유로 이 동의 없는 대화 녹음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 즉 형사처벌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따라서 이 통화 녹음이 허용되는 우리나라 삼성 갤럭시 등 그 스마트폰 제품에는 그 통화 녹음 기능이 있지만은, 자, 미국 아이폰에는 통화 녹음 기능이 아예 없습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이폰을 사용하지 않고 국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가 통화 중 녹음 기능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자, 우리가 전화통화 녹음을 하는 이유는 나중을 위해서 그 증거로 남겨놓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어, 즉 다른 사람으로부터 공격을 당했을 때 그 방어 수단으로 쓰기 위해서, 자, 또는 그 공익 제보를 위해서, 또는 그 억울한 누명을 벗기 위해서, 어, 특히 그 부동산 거래나 어떤 계약과 관련해서 업무상 필요에 따라서 증거로 남겨놓기 위해서 통화 녹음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악의적으로 상대방의 그 약점을 잡거나 그 상대방을 공격하기 위해서 녹음을 하는 경우도 많고, 또 선거 때마다 정치적으로 이용되는 경우도 우리는 많이 봐왔습니다. 자, 이번 선거 때도 마찬가지로 그 악의적으로 앞뒤 다 잘라버리고 그 편집한 이재명 후보의 욕설 통화 녹음 내용, 그리고 그 윤석열 후보 부인 통화 녹음 내용이 이슈가 되었었고요. 또 국민의힘 전신인 옛날 새누리당이 있었죠. 그 새누리당 시절에도 그 계파 갈등으로 친박계 윤상현 의원이 김무성 대표에게 욕설과 막말을 한 녹취록이 까발려져서 곤혹을 치렀던 막말 녹취록 파문 사건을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인지 몰라도 자, 이번에 그 대화 당사자가 녹음을 해도 엄하게 형사처벌을 하자고 통신비밀보호법 개정안을 제출한 분이 바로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인 것입니다. 자, 어찌되었든 이 동의 없이 녹음을 하게 되면 그 녹음을 당한 상대방은 좀 기분이 좋을 리가 없겠죠. 자, 삭제되지 않는 한 본인 목소리를 상대방이 계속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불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녹음 내용이 유출되거나 유포돼서 다른 사람에게 알려지게 되면은 그 개인적인 사생활의 비밀이 침해되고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요즘같이 그 민생 법안이 아직 처리되지 않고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현 시점에서, 그리고 누구나 다 그 녹음을 하고 있는 현 상태에서 윤상현 의원의 그 통신비밀보호법 개정안 제출이 좀 생뚱맞긴 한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 개정 법안이 국회를 통과해서 시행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자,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거니와 또 법사위 위원장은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이 맡고 있지만은 그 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그 위원장을 맡고 있는 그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를 통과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고, 또 설령 국회 본회의에 상정된다 하더라도 정치적 부담 때문에 개정안이 통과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자, 만약에 그 개정안이 국회 의결을 통과해서 시행되게 된다면, 자, 대화를 하거나 전화통화를 할 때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의 동의 없이 함부로 녹음을 하게 되면 최대 십 년 이하의 징역형으로 형사처벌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그 상대방과 통화할 때 미리 동의를 얻고 녹음을 해야 되는 것이고, 자, 동의를 해주지 않으면 아예 녹음을 하지 못하게 되고, 자, 특히 그 자동으로 녹음이 되도록 설정해 놓으신 분들은 통화 후에 바로 삭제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했다가 적발되게 되면 형사처벌되는 불행을 겪게 될 것입니다. 자, 또한 그 기존의 통화 중 녹음 기능이 있는 삼성 갤럭시 등 국내 스마트폰 제조사도 큰 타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녹음 기능이 있는 스마트폰 사용자들은 벌써부터 반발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그 우리 헌법상 그 행복 추구권에 내재되어 있는 개인의 음성권 그리고 사생활의 비밀은 자, 그만큼 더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개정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자, 찬성 반대에 대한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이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현행법상 제삼자가 다른 사람의 대화 내용을 동의없이 녹음하게 되면 형사처벌을 되지만 그 대화 당사자나 전화통화 당사자가 녹음을 하면은 형사처벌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번 통신비밀보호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게 되면은 대화 당사자나 전화통화 당사자가 상대방 동의없이 녹음을 해도 형사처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